지금부터 십삼 년간 대한민국을 상대로 육조 구천억 원의 배상금을 요구하며 국제투자 중재를 진행한 론스타의 ISDS 사건 취소 결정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정부는 오늘 오후 세 시 이십이 분경 미국 동부 시간으로는 새벽 한 시 이십이 분경에 워싱턴 디씨에 있는 국제투자분쟁해결센터 아이씨에스아이디, 익시드의 론스타 ISDS 취소위원회로부터 대한민국 승소 결정을 선고받았습니다. 취소위원회는 이천이십이 년 팔월 삼십일자 중재 판정에서 인정했던 정부의 론스타에 대한 배상금 원금 이억 천육백오십만 달러 및 이에 대한 이자 지급 의무를 모두 취소하였습니다. 이로써 원판정에서 인정된 현재 환율 기준 약 사천억 원 규모의 정부의 배상 책임은 모두 소급하여 소멸되었습니다. 이에 더하여 정부는 취소위원회로부터 론스타는 한국 정부가 그간 취소 절차에서 지출한 소송비용 합계 약 칠십삼억 원을 삼십 일 내에 지급하라는 환수 결정도 받아냈습니다.